일하던 사람이 막상 출근 안 하면 뭘 해야 할지 모르던데. 그렇죠. 이게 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맨날 놀면 매일 새롭고 매일 즐거워요. 돈만 있다면. 경험상 그래요. <laughs> 갑자기 뭔가 말이 이상하게 융접된 것 같은데 돈만 있으면 맨날 새롭고 맨날 즐거워. 돈이 없으니까 문제인 거지. <laughs> 시청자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 건전한 취미 좀 추천받아요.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걸로. 코로나 때문에 일상의 즐거움이 없어져가지고 취미를 하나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뭐가 됐건. 야동이요. 그건 취미라기보다는 그냥 일상에 필요한 어쩔 수 없는 그런 거고. 사랑방 하면 이상하지 않은데 러브방 그러면 되게 이상하다. <laughs> 뭔가 되게 음란하고 퇴폐적일 것 같고 그렇다. 음신한 가운데 감도는 모텔 어두운 3층에 울려 퍼지는 게임 소리. <laughs> 러브방. 좋으다. 암튼 대한민국 문제임. 어떤 게 문제예요? 아, 동급생 게임이 나왔는데 수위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정발 안 했다고? 그냥 약게임으로 분류돼서 안 했나 보죠 뭐. 그거 없다고 제가 죽는다고요! 다들 그거 아세요? 참외 해외에선 안 먹어요. 원래 참외가 일본에서 온 거, 아 이러니까 교육구상 같잖아. <laughs> 진실을 얘기하는데도 교육구상 같잖아. 젠장, 황교익이 잘못했네. 아 참, 저 방종 영상 하나 만들어볼까 고민 중인데 그거 어때요? 그 철기 있잖아. 철기 보면 비상 탈출 버튼 있거든요? 그거 누르면 방종인 걸로. <laughs> 영상 만들어서. 입안에서 녹는 것 같아. 진짜 맛있다. 방송이 힘들어요. 쓰레기다. 결국은 디코링크로 계속 보는가. 베리메롱. 이거 어때요? 이거? SM Extreme Air Water Gun Show. 이걸로 우리 입문하자. 어? 이거 어때? <laughs> 어? 좋네. 가격도 싸고 로켓 배송되고 7,900원. 어? 좋으다. <laughs> 릴렉스 하세요. 아니 왜 7,900원밖에 안 해. 어.
빠빠빠빠빠빠. 본명인가요? 그런 본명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. <laughs> 안녕하세요, 김음입니다. 이름이 음인가요? 네, 뭐. 쟤는 바이러스에 걸린 게 아니에요. 약물 오남용을 한 거지. 더러운 근육쟁이. 로이더 아니야, 로이더. 딱 봐도 근육 봐요. 누가 봐도 약물 부작용이구만. 로이더 쉑. <laughs> 분명히 팔대에 콩기름 주입했을 거야. 더러운. 이러다 음몽 조이패드 붙들고 기절할지도 몰라요. 아이, 괜찮아요. 체력만 너무 소모 안 하는 행위 하면 괜찮아요. 이게 게임하면서 말하고 그런 식으로 연속으로 얘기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있는 거면 괜찮습니다.
시끄럽습니다. 방송 시간이 길어지니까 사관들도 클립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
그래?
사관들도 작업 시간을 주세요.
왜? 나는 니들이 힘든 게 좋아. <laughs> 니들이 힘든 게 좋다고 나는. 아무튼 우리는 효도르를 목표로 열심히 달려봅시다. 어때요? 그게 훨씬 더 시청자들도 보기에 좀 목표가 있어 보이지 않겠어요? 내가 진짜 우리 아버지 차 바꿔주면 진짜 인증한다. 그날 차 바꿔주러 가는 방송할 거야 진짜로. <laughs> 운전하다 씨발 새끼야 빵! 빵! 야, 돈 내놔 새끼들아. 나 때는 말이야 계란은 보양식이었다 이 말이야. 더빙은 미롱한테 배워야 돼요. 아니 쟤는 성우 전문 더빙인데 미롱한테 배우면 안 되지. <laughs> 미롱한테 배우면 막 그럴 거 아니야. 성우 시험 보러 오셨나요? 아, 네. 아, 예. 47번 빨리 앉으시고요. 이번 연기 저기 보이는 그 주인공 남성분 더빙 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아니 괴물이 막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나의 공격이 전혀 먹혀지지가 않아! 아! 막 그러면서 <laughs> 아우 씨! 역시 너무 강해 외계인이라 그런가 막 그러면서 그럴 거 아니여. 안 돼. 간발의 하루 우라라. 변신 멈춰! 안 돼! 턱시도 가면이다 젠장!
버스가 어둠을 헤치고 대학로에 정차하면 술 취한 대학생이 버스에 올라타네. 자리 찾는 할머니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아기 업은 엄마의 두 눈에 눈물이 흘러내리네. 힘차게 달려라 시내버스 333, 힘차게 달려라 시내버스 333, 시내버스 333. 가사를 몰라요. 부르고 싶어도 가사를 몰라요. 왜 자꾸 노래를 부르라고 해요? 가사를 모른다니까 쌍놈자식아. 그 예전에 막 휴가 갈 때 보면은 어머니가 이렇게 그 전국 지도 있잖아. 옆에서 보면서 막 어디로 가야 된다고 막 얘기해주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내비가 없었잖아. <laughs> 아, 옛날 생각나네. 엄니가 옆에서 그 지도 같이 펴놓고 보면서 가고 그랬었거든. <laughs> 요즘은 그럴 일이 없는데 예전에 갑자기 저거 보니까 생각나가지고. 예, 전국지도 꼭 있었죠. 차 안에. 옛날에는. 이런 거 보면은 갑자기 빠바라바라밤빰 빠바라바라밤빰 빰빰빰 빠밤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빠밤빰 죽지뻔. <laughs> Hey, give me a goddamn money. 안녕하세요. 음의 감성 라디오입니다. 아, 미래아님 후원 완전 좋습니다.
이 남자 엉덩이가 대단하다.
아니, 엉덩이 뭐 자꾸 대단해.
큰가 큰가.
뭘 큰가 큰가야.
아, 간호사 누나!
아이 미친.
얼른 씻으러 가자.
아, 뭘 씹으러가. 아, 미쳤어. 별이 빛나는 밤에 간호사 누나 엉덩이가 대단하다. 얼른 씻으러 가자. 아저씨는 양심이 대머리예요. 큰가 큰가.